이제 공연이 일주일이면 막을 내립니다. 너무 아쉬운 시간인데 그동안 서울의 별을 많이 사랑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저는 어, 이 작품 연출을 했던 손남목이라고 합니다. 다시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희가 한 이십 분 정도의 포토타임까지 다 끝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평상시에 저희 배우들이나 이 작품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다 그러면 기자처럼 손을 들고 소속을 안 밝히셔도 됩니다. 하시면 제가 배우들에게 마이크를 넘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어, 첫 번째 질문 좋습니다. 네,
네, 그 여러 번 볼 때마다 더 감동이 배로 쌓이는 극이라서 그 감동, 좀 인생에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극이어서 자꾸 보게 되는 것 같아서 좋고요. 날마다 더해지는 <laughs> 애드립이 너무 그게, 그게 그만큼 무르익었다는 걸 보여주는 것 같아서 너무 좋았고, 좀 미령이한테 질문이 하나.
미령이한테 네 질문 있습니다.
시선은 저였거든요. 부끄러워서 나, 나 기대, 기대했어.
저도 저희도 마이크 드리려고 준비 중이었어요.
부끄러워서 미령이었구나.
아무튼 칭찬 너무 감사드립니다. 질문하십시오.
처음 이제 극이 거의 끝나가는데 처음 미령이 만났을 때랑 지금의 느낌이 어떤지가 궁금해서.
아,
네.
제가 처음에는 처음에는 그러니까 뭐, 아, 그래요?
마이, 마이크를 끼시면 되는데 스위치가 있어요. 네.
오. 아, 오.
음.
아, <laughs> 감사합니다. 질문 주셔서. 처음에 제가 사실 이게 되게 그 트라우마에 갇힌 여자의 연기를 해야 되는데 그런 경험도 없을 뿐더러 뭔가 어떻게 하면 몰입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이 되게 이제 깊었어요. 그래서 막 뭔가 자료 같은 것도 찾아보고 그런 사건 사고도 막 보고 그런 피해 여성들에 대한 어떤 그런 것들도 찾아보고 했었는데 뭔가 지금은 그 사실 좀 뭔가 안타깝다 그냥 이렇게 다른 입장에서 보게 된, 됐었는데 지금은 그게 진짜 제가 진짜 뭔가 <laughs> 그런 일이 내가 있었나 약간 생각이 들 정도로 최근에도 제가 이제 뭐 그런 유튜브에 떠가지고 뭔가 이런 사건 사고가 나오는 걸 보게 됐는데 제가 막, 막 광광 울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원래라면 그런 걸 보면 어머 어떡해 이러면서 안타까운 마음이 더 컸었는데 마치 제 일인 것 같은 몰입도가 그런 일들에 더 강하게 오게 되는 그런 게 생겨서 회가 거듭할수록 몰입도는 더 높아지는 것 같아요. 아, 되게 어려웠었는데 뭔가 조금 더 진짜 미령이화가 점점 더 되고 있었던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 감사합니다.
네.
네, 첫 번째 질문이라 굉장히 수준 높은 질문이었는데요. 네, 이 정도 질문이 아니라 가벼운 질문도 상관없으니까 부담 느끼지 마시고 네, 말씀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정은표 배우님한테 질문이 있습니다.
드디어 왔습니다. 네.
처음에 서울의 별 작품 선택하시기 전에 고민을 많이 하셨다고 인터뷰한 걸 봤는데요. 지금 그 지금 이제 거의 작품이 끝나가잖아요. 지금의 느낌은 어떠신지?
아, 사실 배우가 어떤 작품을, 배우라는 존재는 사실은 우리가 선택하는 직업이 아니고 선택을 받는 직업이거든요. 근데 이제 선택을 받았을 때 유일하게 그 반항할 수 있는 게 거부하는 건데, 그런 걸 좀 자주 꿈을 꿔요. 나 이번에는 다시는 안 하리라. 내가 돈 그딴 거 필요 없어. 막 이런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또 하게 되는데, 이 작품은 뭐 보셔서 알겠지만 약간 올드한 느낌도 있고 그래서, 아 그렇죠. 얘기 자체가 좀 그래서 고민을 좀 많이 했는데, 어쨌든 선택을 할 때는 좀 고민이 있었는데 지금은 너무 행복해요. 그러니까 제가 사실은 처음 그 대본이 왔을 때 수락하는 조건 첫 번째가 내가 주차장을 하나를 주라. 그러니까 차를 대학로 주차하기가 힘드니까. 근데 한 번도 연습 때부터 지금까지 한 번도 차를 가져오질 못했어요. 대중교통 웃으시는 이유가 제가 뭐 기름값이 없어서 그런 건 아니고, 근데 그만큼 대중교통이 편하게 돼 있기도 하고 그 시간이 너무 즐거워서, 그리고 오면은 저는 술을 잘 못해요. 그래서 끝나고 배우들하고 술을 마실 기회는 없었는데 이 친구들하고 항상, 제가 항상은 아니고 자주 문자를 날리죠. 사랑하는 뭐, 어, 저기 희재, 우희, 열아, 나는 오늘 다섯 시에 거기 앞에 식당에서 밥을 먹을 건데 먹을 사람 와라. 그러면 이제 같이 밥을 먹고 공연을 준비하고 그랬거든요. 근데 그 시간이 너무 행복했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laughs> 그러지 마.
잘 먹었습니다.
그러지 마. 또 사달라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젊은 배우들하고 같이 호흡하는 게 너무 행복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아우, 질문 수준이 엄청납니다, 진짜. 네, 이런 식이면 아침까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네. 앞에 계신 분.
희재 배우님이 가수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서울의 별 오에스티 한 소절만 불러주실 수 있나요?
제가 부른 거? 제가 부른 거 말씀하시는
있나요, 근데?
와, 어,
아니, 저 우이, 아니, 저기, 저, 저, 저 미령이 대사도 다 외워요.
네. 어, 오,
일 인 이 역도 할 수 있는.
미령이,
네.
어, 예, 그, 뭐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제가 지금 세븐어스라는 보이그룹에 속해 있는 희재라고 합니다. 예. 세븐어스 노래도 한번 들어봐 주시고. 아, 네. 질문이 그, 서울의 별, 아, 제가 뭐 노랑 노래도 너무 좋아했고, 왜냐면 가사가 너무 슬프잖아요. 그래서 막 자주 따라 불렀는데, 이렇게 멍석을 깔아주시니까 좀 부담스럽긴 하지만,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서울의 별, 그 빛을 따라서 걷자, 그 빛을 향해서 걷자. 고된 하루하루여도 괜찮아. 우린 반짝반짝 빛나고 있어. 감사합니다.
어, 저도 한 오 개월 동안 함께한 것 같은데 처음 들어봤어요. 그죠? 이 노래를.
혼자 속으로 잘
아, 예. 커버곡으로 공, 본격적으로 음반을 발매해도 좋을 것 같은데.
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앞에 계신 분.
질문 두 개 하나 남겨서.
한번 해보세요. 예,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아니, 정은표 배우님 그 연기 보면서 첫, 첫 그 공연 본 날 진짜 잊을 수가 없는데 약간 뭔가 초고수 셰프를 보는 느낌이었거든요.
오.
이 뭔가 그게 전체 밸런스를 은표 배우님이 그냥 싹 잡아주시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을 했는데, 처음에는 특히 그 대사 치시는 거에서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는데 그거 외에도 밸런스를 잡으려면 결국 이 세 배우들과 어떻게 케미를 이루느냐가 되게 중요하셨을 것 같아요. 하시면서 어떤 순간에 어? 붙는다! 이거 케미가 붙는다! 이런 뭐 순간들이 있으셨다면 좀 말씀.
두 개 하시는 건가요?
아, 하나만 또.
아.
문호 같은 경우는 네 명이고 뭐 미령이는 세 명, 또 멀티도 네 명이거든요. 그래서 만나는 조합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항상 그 배우들을 좀 보려고 노력을 했고 또 조금 이게 됐는지 본인들은 느꼈을지 모르겠지만 항상 무대에서 사랑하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희재는 이렇게 보고 있으면 정말 아들 같은 느낌. 그래서 여기서 문호야, 이게 원래 문호야가 아니거든요. 근데 나와 이게 뭐 소리 하는 정도인데 어느 날 그냥 내 입에서 아들 같은 느낌이 들어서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실제로 또 희재도 항상 저를 뭐 아버지처럼 또 선배처럼 이렇게 따뜻하게 해줘서 어, 너무 좋았고, 그래서 케미를 맞추는 거는 막 특별하게 다른 걸 하려고 한 건 아니고 배우들을 좀 많이 보려고 노력을 했고, 그리고 이제 조금 티엠아이처럼 더 하나 말씀드리자면 공연 들어가기 전에 무대에 저쪽 분장실에 둘이 같이 있거든요. 그리고 희재하고 있다가 이제 나 저쪽 가 이제 대기를 해요. 이쪽 와서. 근데 나 간다 그러면 꼭 안아줘요. 무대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러니까 그 힘이 이게 이렇게 막 어느 날 피곤하고 이럴 때도 무대에서 내가 더 소리를 이렇게 딱 지를 수 있는 힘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젊은 친구들 덕에 제가 무대에 좀 더 잘 보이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사랑의 그.
네. 뭐.
하나 더 있다 그러셨는데 간단한 거면 빨리.
아, 희재 배우님 그 캐릭터의 서-, 공식 설명이 허세가 넘치지만 숨겨진 아픔이 있습니다잖아요.
네.
음, 그러려면 이제 앞, 앞과 뒤가 반전도 있어야 되지만 뭔가 연결되는 이제 앞에 뒤에 나오는 그 슬픔이 갑툭튀가 안 되려면 연결하려고 하는 뭔가가 있었을 것 같은데 어, 그거에 대해서 고민하시고 좀 신경 쓴 장면이나 이런 게 있는지.
네, 저도 아무래도 좀 그런 부분이 굉장히 좀 제가 어떤 기준을 잡고 선을 갖고 가냐가 굉장히 좀 힘들었던 부분이었던 것 같고요. 어, 문호가 허세가 있지만 그 안에 상처가 있는 부분이 마지막에 나오는데 그래도 중간중간 뭔가 그런 부분이 나온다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뭐 어쩔 수 없이 만수 형님에게 도박을 하는 걸 들켰을 때라든가 뭔가 갑자기 발작하듯이 화를 낸다든가 아니면 이제 미령이와 이제 그 한탕하기 전에 이제 보스님과 전화하기 전에도 혼자 고민하는 모습도 그렇고 그리고 만수님이 계속 뭔가 한 수를 배우려고 했던 그런 모습들이 뭔가 아 이런 것들이 하나 두 개 세 개 쌓여서 얘가 이럴 수밖에 없게 했던 이유가 있구나 라는 걸 조금 앞에 그래도 좀 깔아놔야 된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어 물론 제가 조금 더 유쾌하고 조금 더 밝고 뭔가 이렇게 익살스럽고 재간둥이 같은 문호의 캐릭터를 잡았지만 그런 한 수를 배운다든가 아니면 약간 정말 제가 아픔이 살짝 날 건드렸을 때 엄청난 방어 기제로 화를 낸다든가 좀 이런 모습으로 좀 저는 더 표현을 하려고 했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조금 마지막에 왔을 때 저도 감정 잡기가 조금 더 쉬웠던 것 같고, 네, 그래서 많이 이제 연출님과도 많이 얘기를 나누면서 이 부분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며 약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연출님이 선도 굉장히 잘 잡아주셨고 그런 좀 여러 도움들이 있었기 때문에 좀 문호라는 캐릭터를 지금까지 좀 잘 아직도 알아가고 있지만 네, 잘 이렇게 무대 위에서 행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덧붙이자면 저는 대한민국에서 아이돌 중에 가장 연기 잘하는 사람이 유희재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접니다. 네, 세븐어스 희재입니다.
아, 왜요? 왜, 왜 이상한 눈빛으로? 깜짝 놀랐습니다, 진짜. 가수라는 편견과 선입견을 사실은 조금 가졌었는데 한 이 퍼센트 정도, 한 일 점 칠 퍼센트 했었는데 제가 사실은 그 이 전작 임대 아파트라는 공연을 제가 보러 왔었어요.
맞아요. 아니요?
그걸 보고 진짜 깜짝 놀라가지고 진짜 저 친구가 가수가 맞냐, 제가 제작진한테 임대 아파트 연출진한테 몇 번을 물어봤거든요. 그랬더니 정말로 가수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가수일 리가 없다. 더 뒷조사를 해봐라. 그럴 리가 없다. 그랬는데 역시나 그래도 연기를 전공한 친구이기 때문에 아, 그래서 제가 훨씬 더 또 납득이 됐고 몇 번 또 만나서 대화를 하다 보니까 이 역할에 처음에 이제 유희재 씨가 사실 조금 겁을 좀 냈었죠. 지금까지의 캐릭터랑은 너무 사뭇 많이 다르기 때문에 조금 부담감을 토로를 했었는데 제가 정말 열심히 꼬드겼고 어, 이 작품이 빛이 날 수 있을 것이다. 근데 믿고 잘 따라와줘서 아무튼 끝나가는 마당이지만 결과 굉장히 저는 좋고 흐뭇하고 유희재 씨를 앞으로도 끝까지 계속 응원하고 제가 몇 번 더 캐스팅을 해서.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까 뒤에 분들 손 드셨는데, 네네.
사소한 거긴 한데
아,
사소한 거 좋습니다.
네, 궁금해서 지금 N차 관람이긴 한데 첫 번째 공연이랑 지금까지 공연 봤을 때 중간중간에 배우분들의 애드립 같은 게 종종 있었거든요.
네. 예.
근데 그런 것들을 연출가님한테 허가를 받고 하는 건지 아니면 그냥 리허설 하다가.
제가 있으면 애드립이 사라지고요. 제가 안 오는 거를 확실히 아실 때 아마 하신 것 같은데, 아, 네, 제가,
아니 근데 오늘은 사실은 그동안에 했던 애드립하고 좀 다른 애드립들이 좀 있었어요. 왜냐하면 오늘 오신 분들이 N차 관람이 굉장히 많다는 걸 알아서 그거에 대한 좀 반응을 우리가 좀 더 했던 것 같은데, 네.
어, 아, 네네. 그렇죠, 그렇죠. 아, 네네. 훌륭하십니다.
네, 연출님이 무대에 여기 올리고 나서 거의 안 오셨어요. <laughs> 그래서 저희가 좀 더 자유롭게 연기를 할 수 있는 힘이 없. 저는 저기 우리 멀티 맡은 열이한테 본인의 연기에 만족하십니까?
네. 오, 그렇게 무서운 질문을요?
아, 굉장히 살 떨리는 질문을 받았는데요. 아, 저는 만족하고 있지 않습니다. 좀 아쉬움이 늘 남고요. 또 이제 또 하나 또 아쉬운 게 그 이제 뭐지 좀 더 이렇게 선배님이나 이런 계시는 이제 희재 씨나 이제 우희 누나랑 이렇게 좀 더 호흡하고 싶은데 이게, 이게 조금 이렇게 더 이렇게 호흡하지 못한 점도 좀 아쉽고 뭔가 이렇게 늘 무대가 끝나고도 아 사람들한테 좀 웃음을 좀 못 덜해 못 전달하지 않았나 하는 그 아쉬움.
음.
아 잘했다고 하라고 하셔서 네, 만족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대화를 하는데도 우리 이열 씨를 사실 많이 안 찍으신 것 같아서 다시 우통을 한번 벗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아까 저기서도 오늘도 복근 보여주셨나요?
네, 오늘 또 나왔습니다.
아, 네, 정말 복근이 좋습니다.
네.
또 있습니까? 사소한 질문 좋았습니다. 네.
정은채 배우님께 하고 싶은데 저는 그 만수라는 역할을 어떤 허무를 채워가는 캐릭터라고 그 생각을 해서 그 관점에서 좀 여쭤보고 싶은데요.
네.
이런 뭐 열쇠를 깎는다든가 가족을 만들려고 한 번 정도 노력을 하지만 어쨌든 마지막에는 채워지지 않은 것에 대해서 독백을 하고 그게 끝나잖아요. 그 이유에 대해서 뭐 필연적으로 불완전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런지 아니면 어떤 가족인지 어떻게 해석하셨는지가 궁금합니다.
좋은 질문, 너무 어려운 질문인데요. 어쨌든 만수의 존재는 가족을 찾고 싶은 게 기본이잖아요. 그리고 항상 평생을 그 아내에 대한 빈자리가 항상 여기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문호를 만나고 미령이를 만나서 정말 식구같이 됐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느 한쪽에 또 아내를 찾고자 하는 게 항상 항상 아마 근데 만수뿐 아니라 모두가 사람을 살면서 이렇게 완성된 존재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만수는 특히나 뭔가 항상 불안정한 상태에 있지 않나. 그래서 더 장난도 치기도 하고, 그래서 좀 제가 생각하는 만수는 이제 세 명이 만수가 하는데 각자가 다르겠죠. 근데 이제 그분들 하는 거하고 좀 다르게 저는 좀 단단하려고 노력하는 모습을 좀 하려고 했어요. 근데 아무리 단단하려고 해도 부족해 보이는 게 또 만수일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늘 불안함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행복에 대한 열쇠를 찾기 위한 노력이 이 작품의 사실 주제잖아요. 그래서 열쇠 수리공이라는 캐릭터가 가장 중심축에 있으신 거고, 너무 일단 잘 봐주셨는데요. 네. 가족 이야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가족 이야기. 오늘 집에 돌아가실 때 혹시라도 조금 멀리 떨어져 있는 가족이 있다면 전화 한 통화, 안부 전화 한번 할 수 있는 그런 연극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제작을 했던 게 가장 크게 있습니다. 아, 뭔가 멋있게 말한 것 같죠? 질문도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네. 어, 네.
멀티 역을 하신 배우인데
왔어, 왔어, 왔어.
중에서도 일 인 다역을 하시잖아요. 네. 만약에 멀티 말고 지금 다른 세 배역이 있는데 중에 하고
미령이
어, 뭐 사실 다, 아, 다 해보고 싶다고 하면, 아, 다 하고 싶죠. 아, 미령이는 빼고요. 네. 그 사실 물론 이제 희재 씨가 너무 문호 역도 잘하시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보다 보면은 아, 나도 문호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도 들고, 또 이제 선배님 하시는 거 보면 나중에 언젠가 나도 좀 더 나이가 먹고도 연기를 계속 했을 때 선배님처럼 아, 만수도 저렇게 잘 해보고 싶다 이렇게 생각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또 멀티뿐만 아니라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또 다른 배역으로 또 찾아뵐 수 있는 자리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연습 때 문어 엄청 많이 했잖아요.
뭘 엄청 했었잖아.
뒤에서
<laughs>
대사 엄청나게 했었잖아.
계속
에?
볼, 볼만한 연기는 아니에요.
예, 죄송합니다. 제가 문호에 캐스팅 안 된 이유도 또 따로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또 팁을 하나 알려드리면 저희 네 명의 멀티가 있는데요. 이열 씨, 노승민 씨, 이정현 씨, 주희중 씨 이렇게 있는데 멀티도 다 색깔이 굉장히 다 다르잖아요. N차 연극 하신 분들 아시겠지만 저희 작품의 특징은 멀티 역을 맡고 있는 이 네 명의 배우가 사실 지금까지 대학로에서 다른 연극에서 다 주연, 주역을 했던 배우들이 이번에 정말 어, 우리에게 힘이 될 만큼 멀티 역인데도 불구하고 열심히 한번 해보겠다라고 선뜻 오케이를 해줘서 저에게 정말 너무 큰 힘이 됐고요. 어, 정말 연기 잘하는 친구들입니다. 이 멀티 친구들이 대학로에서 아마 자주 보일 거예요. 자주 출몰을 할 겁니다. 다른 연극에서도 좀 많은 응원과 사랑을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한, 한 분만 더 받고 이제 끝내도 될 것 같습니다. 어, 마지막입니다. 좋습니다.
유령 역할 맡은 배우 배우님한테 질문하고 싶은데 그 서울의 별 캐스팅된 아주 자세하고 상세한 비화가 궁금합니다.
네?
아주 자세하고 상세한 비화.
자세히 보시면
길게 말씀을 드려요. 길게.
자세하고 상세한.
시작과 끝.
근데 그거는 사실 저한테 물어봐야 되는 배우희 씨가 선택을 한 게 아닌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요. 뭐 선,
저기, 저기 선생님, 지금 부분 얘기를 듣고 싶어요.
네, 알겠습니다. 한번 상세하게 한번 들어볼게요. 네.
네, 저희 저는 어, 일단 이제 저희 회사에서 제안을 주셨어요. 그 대본을 읽어보아라. 한번 읽어봐라. 이렇게 해서 이제 제가 읽어봤어요. 근데 아, 미령의 역할, 아, 그래서 전 처음에 생각했던 게, 아, 이 역할이 노래도 하고 춤도 추고, 근데 제가 또 가수 출신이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되게 잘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추천을 해주신 걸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제 막 읽었어요. 근데 독백 부분이 거기서 이제 약간 잘 안 읽히는 거야. 아, 이거 내가 할 수 있을까라는 걱정과, 아, 이거 어려울 것 같은데, 이거 대본 계속 이 생각을 하면서 보통은 다른 대본들을 읽을 때는 뭔가 이렇게 뭐 각이 나온다고 해야 되나? 약간 보면서 요런 색깔이겠구나. 뭔가 막, 막 서로 대화를 주고받을 때도 아, 요런 느낌? 막 이러면서 이렇게 보는데, 아, 이거는 되게 어려웠어요. 저 개인적으로 대본의 그, 뭐랄까, 해석이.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런 트라우마에 대한 것도 되게 몰입할 수 있을까라는 걱정도 들고 해서 지금 캐스팅 비화죠. 네, 그래서 <laughs> 어, 그래서 아, 이거를 어떻게 해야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아, 빨리 다시 돌아오세요.
그래서 이제 제가 아, 이거 제가 선택하는 거는 아니지 않나요? 이렇게 이제 회사 이사님한테 여쭤봤어요. 이거 어떡하죠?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약간 빼는 느낌으로 제가 얘기를 했더니 이사님이 왜 고민하냐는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약간 혼나는, 혼났어요. 그래서 아, 이거 내가 그러면 열심히 해석을 해야 되는 거구나.
아,
이렇게 돼서 바로 다음 날인가 다다음 날인가 바로 미팅을 하게 됐고 연출님과 만나게 됐습니다.
음.
네, 그리고 근데 또 되게 저한테 막 칭찬해주면서 저에 대한 기대감과 막 뭔가 저랑 작업을 아직 안 해보셨는데 <laughs> 되게 막 그렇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막 불어넣어 주셔가지고 그때 이제 아메리카노 뚝딱 하면서 아, 네, 알겠습니다.
엄청난 기대를 했었죠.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마무리가 됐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일단 정말 예쁘잖아요. 네. 끝.
감사합니다.
근데 제가 그 이분들 그냥 계셔서가 아니라 정말 이번에 서울의 별 하면서 이게 가족 이야기인데 이 멤버들과의 진짜 끈끈한 가족애가 저도 정말 남다르게 다가와서 이분들이랑은 기필코 무슨 일이 있어도 꼭 다시 작업을 하고 그 이후에도 또 다시 작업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굉장히 강렬하게 들거든요.
저 배우들한테 그 입장은 얘기 안 들어봤죠?
네, 그래서 아니, 저는 어차피 굉장히 이기적이기 때문에 제 생각이 중요합니다.
본인 입장에서.
<laughs> 그래서 제가 지금 아, 내년도에 아마 기회가 있으면 어, 이거 웃지 마세요. 제목 진짜 진지합니다. 서울 목욕탕이라고 어, 지금 요 이 탄 같은 느낌인데요.
아, 맞아.
지금 하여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곧 완성이 되면 배우들 의사를 한번 물어보고,
저기 벗고 나오나요?
손님은 벗어야죠. 목욕탕이니까.
너 손님.
<laughs> 네, 손님은 벗습니다. <laughs> 목욕탕에서 일하는 사람들의 이야기인데 그때도 어, 좀 응원 좀 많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유희재 씨는 이 공연 끝나자마자 또 여기서 십일월 일일부터 하는 임대아파트 앵콜 공연에 또 참여를 하잖아요.
예, 예.
네, 또 유희재 씨 또 많이 불러주시고, 이열님도 지금 연극 라면이라는 공연과 십일월 일일부터 또 저와 함께 스페셜 보잉보잉 이걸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때 또 굉장히 다, 특이한 캐릭터로 어, 선보일 예정이니까 좀 기대해 주시고요. 선배님은 지금 드라마를 너무 어, 모습을 보겠다.
저는 서울 목욕탕.
배우님 소식을 잘 모르네. 배우님한테도 제가 사실 대본을 하나 또 드리긴 했잖아요. 그죠?
네, 네, 네.
네, 좀 읽어봐 주시고, 어, 자주 이렇게 연극 무대에서 이렇게 자주 뵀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관객분들도 거의 이제는 저희 가족인 것처럼 저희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 많이 봐주셔서 진짜 감사드리고요. 서울의 별이 정말 따뜻한 공연이었나요?
네.
감사합니다.
강요하지 마세요.
강요했어요. 와, 걸렸다.